안녕하세요. 세종시체육회 탁구지도자 김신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밴드를 이용해 탁구 기술 동작과 관련된 상체 근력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어깨 앞쪽 회전근 운동입니다. 회전근 운동은 포핸드로 이루어지는 동작을 할 때 힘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밴드 중앙을 양발로 밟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밴드 양 끝을 잡고 팔꿈치는 어깨 높이에서 90도로 구부려 손바닥이 전방을 향하도록 준비해주세요. 이때 팔꿈치가 뒤로 나가지 않게 손목보다 앞으로 가고 손목이 뒤로 꺾이지 않게 주의합니다. 그런 다음 머리 위로 팔을 완전히 펴지도록 합니다. 호흡은 올릴 때 내뱉고 준비 자세로 내려올 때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두 번째, 기본 포핸드 롱 스윙 연습을 통한 근력 운동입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밴드를 오른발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한쪽 끝을 잡고 팔꿈치는 90도로 구부려주세요. 손바닥이 정면을 바라보고 손목과 손등이 일자로 유지합니다. 팔꿈치를 이용해 호흡을 내쉬면서 밴드 잡은 손을 왼쪽 눈앞까지 올려줍니다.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천천히 준비 자세로 되돌아오고 이때 팔꿈치가 흔들리거나 어깨가 들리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세 번째, 백핸드 쇼트 근력 운동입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이번에는 왼발에 밴드를 걸어주세요. 그래서 오른손을 밴드 끝을 잡고 가슴 높이에서 90도, 팔꿈치는 90도로 만들어준 다음 밴드를 잡은 손은 라켓 방향을 잡아주세요. 그래서 호흡을 내쉬면서 팔뚝과 손등을 이용해 오른쪽 어깨 앞으로 밀어줍니다. 둘, 동작 끝에서 공을 친다 생각하고 손목을 조금 써주면 임팩트 순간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호흡을 내뱉고 들어 마시고 내뱉고 들어 마시고 둘. 네 번째, 백스윙 향상을 위한 등배 근력 운동입니다. 밴드 중앙을 양발로 밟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무릎은 약간 구부리고 엉덩이는 가능한 뒤로 밀어내주세요. 밴드를 좀 약간 팽팽하게 잡아서 가슴을 펴주세요. 밴드 잡은 손은 무릎에서 벗어나지 않게 팔로 당기지 말고 등 쪽 날개뼈를 조이며 당겨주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끌어당기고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천천히 준비 자세로 돌아와 주세요. 다섯 번째, 손목 및 전완근 근력 운동입니다. 서비스를 넣을 때 임팩트 향상에 좋은 동작입니다. 의자에 앉아 양팔을 다리 위에 올려줍니다. 손목을 아래로 힘을 뺐다가 힘을 주며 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내려갈 때 이완, 올려줄 때 수축, 이완, 수축. 손목 좌우 동작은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기준으로 엄지손가락을 힘을 주며 수축했다가 새끼손가락에 오면서 힘을 빼고 이완시켜주세요. 탁구 선수에게 필요한 파워를 공에게 전달시키는 근력 강화 운동, 자신의 노력과 수준에 맞게 단계적으로 운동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근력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